안녕하십니까, 제러분 김창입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24일이고 여러분이 보는 화면은 제 유튜브 채널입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면 C++ 17, 20, 23 Template Meta Programming 이 플레이리스트가 있고, 이 플레이리스트에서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 97 for Workhorse 알고리즘 완성 1이 있고요. 이 동영상을 시청하셨다는 전제하에서 동영상을 계속 찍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고 소스코드 다운로드 섹션에서 Show in folder 해서 압축을 풉니다. 폴더 이름을 98 make sequence 이렇게 하고요. 폴더를 복사해서 작업 폴더에 붙여 넣습니다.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하고요. CPP Template Meta Programming에서 Explorer에서 98 for workhorse.cpp를 열고요. Include에서 cpg types.hpp 이 파일을 엽니다. Ctrl B for workhorse에서요. Author Thomas Kim, 김창희, First Edit NOV 24 2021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Void test make sequence 이렇게 하고요. 함수를 복사해서 메인 함수에 붙여넣고요. Disable 하고 여기에 namespace types cpg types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using seq1 t types make sequence int 0 20 1. 이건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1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복사해서 붙여놓고 sequence 2 하고요. 이거는 9로 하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1로 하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1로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금방 설명드립니다. Std cout seq1t seq1t 이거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instance로 바꾸고요. std endl 한 번 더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이거는 2고요. 이거는 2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만듭니다. Control End 했어요. End of namespace types 바로 앞에요. 여기고요. 이거 잘못됐습니다. End of namespace cpg입니다. 여기서 namespace hidden으로 들어갑니다. End of namespace hidden. 제가 이렇게 cpg 파일 속에 들어가는 것은 제가 최종 라이브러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가 최종적으로 만드는 라이브러리 실제 파일입니다. Template type name t t start t end t step t indices constexpr auto fn make sequence std integer sequence의 t indices 이렇게 된 거고요. Seq 만약에 잘 보셔야 합니다. 스텝이 이 값입니다. 이 값이 0보다 크다면 그리고 start가 end보다 작다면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start에서 시작하고 end에서 끝나는데 end는 포함되지 않는 거고요. 스텝이 이 스텝 값이 positive란 뜻입니다. 양수란 뜻입니다. 이때 start는 포함되고요. end는 포함되지 않고요. 스텝은 양수일 경우입니다. If가 아니고 if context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는데 return을 하는데요. 잘 보세요. return을 하는데 recursion입니다. recursion. recursion이고요.
t, 이 함수의 파라미터 t는 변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start가 제공되고요. start의 다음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스텝. 다음 스텝은 플러스 스텝이고요. end 바뀌지 않고요. 스텝 값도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뭐냐 그러면 이 함수에서 파라미터 t는 그대로 바뀌지 않고요. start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start에서 스텝 플러스 한 겁니다. 다음 스텝으로 넘어갔고 end는 바뀌지 않고요. 스텝도 바뀌지 않고 여기서 이 함수를 recursion으로 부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제공해 주느냐고요? 복사해 오고요. 복사해 오고 integer sequence t indices, 이 indices가 아, 여기 죄송합니다. 이게 파라미터 팩입니다. 파라미터 팩하고 여기에 start를 제공해 줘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가 함수 파라미터 리스트고요. 이 자체는 integer sequence 타입이고요. 개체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instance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됐죠? Else if constexpr인데요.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는 스텝이 0보다 크잖아요. 여기서는 스텝이 0보다 작습니다. 그죠? 그리고 start가 end보다 커야 합니다. 이렇게요. 이해되시죠? 이 경우에는 역시 start는 포함되고요. end는 포함되지 않고요. 스텝은 negative number입니다. 음수입니다. 음수. 이해되십니까? start는 포함되고 end는 포함되지 않고 스텝은 음수입니다. 이 블락에서 스텝이 음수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갖고 오면 됩니다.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else, 제가 여기 오타 쳤습니다. 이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요. Else일 때는 return을 하는데요. 현재 시퀀스를 반납합니다. 이게 모든 작업을 완성합니다.
좀 어렵죠? 예, 제가 이거 엄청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 시리즈에서 제가 엄청 설명드렸어요. 그 설명드린 것 중에 이 코드는 조금 더 advanced 한 거고요. 다만 제가 스텝을 추가했을 뿐입니다. 이걸 어떻게 쓰는지 보겠습니다. Hidden namespace 끝에서 template고요. Type name t t start고요. 한 번 더 써줄게요. T end고요. T step이고요. Using make sequence 이렇게 되는 거고요. Decltype에서 잘 보셔야 합니다. 이 함수를 부릅니다. 이 함수를 여기서 불러서 그걸 타입으로 변환하는 겁니다. 이걸 불러서 타입으로 변환하는데요. 이게 hidden namespace 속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hidden namespace죠. 그래서 hidden namespace 속에서 이 함수를 부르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부르기 전에 t라는 타입을 제공해야 되고요. Start를 제공해야 되고요. End를 제공해야 되고요. Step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는 요 template parameter에 대한 template argument를 정의한 거고요. 여기에서 std integer sequence인데요. T는 그대로 가고요. 초기에는 빈 sequence입니다. 빈 sequence요. 괄호 두 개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 부분은 함수 make sequence function에 대한 integer sequence, 여기 integer sequence를 받잖아. 이 함수가 integer sequence를 받으니까 seq 이 값에 대한 function call argument를 지정한 거고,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요거는 template parameter 요 부분을 지정한 겁니다. 요 부분을 지정한 거고요. 이거는 지정하지 않아도 이 empty list잖아요. Empty list가 처음에는 없는 거죠. 그래서 결과가 뭐냐 그러면 이걸 만들어내는 게 결과입니다. 목표가 뭐냐 그러면 이 sequence를 만들어내는 게 목표입니다. 좀 어려울 겁니다. 결국 이게 뭘 반환하죠? 이걸 반환하잖아요. 이게 최종이거든. 이 속에서는 recursion으로 작동합니다. 좀 어려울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제 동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셨다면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실행해 보면요. 이게 완성된 겁니다. 근데 손질은 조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줄 프롬프트를 열고요. 우리가 여기서 시퀀스를 생성하는데 어떻게 생성하는지 잘 보십시오. Dir cd 098 make sequence 이렇게 된 거고요. Clang plus plus std c++ 20 for workhorse.cpp o c.exe Clang으로 build했고 성공했습니다. Clsc. 잘 보세요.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0에서 10까지 스텝은 1, 하나씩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0에서 9까지 여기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 그러면 0은 포함되고요. 10은 포함되지 않고요. 스텝은 1입니다. 이걸 이렇게 표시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9, 이 숫자 9는 포함되고요. 마이너스 1은 포함되지 않고요. 스텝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시작값이 끝값보다 클 때, 시작값 9가 끝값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스텝이 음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스텝 값, 요거는 스텝 값, 요거는 시작값, 요거는 끝값. C++ 컨벤션에 따라 끝값은 항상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퀀스가 이 경우에는 0에서 10까지 0, 1, 2, 3, 4, 9, 10까지 나왔고요. 이 경우에는 9, 8, 7, 6, 5, 4, 3, 1, 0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복사하고 붙여넣고 이번에는 3, 4 이렇게 하고 이거를 20, 스텝을 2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18, 그죠? 이거는 스텝 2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0에서 20까지 스텝이 2, 18에서 마이너스 2 이걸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조정해보면 되니까 이게 3이고요. 4고요. 3이고요. 4고요. 이렇게 해서 Build 합니다. Build가 되었고요. C 이렇게 보면요. 이 부분은 아까 했으니까 이 부분만 보면 되죠. 0에서 20까지 20은 포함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0에서 18까지 가는데 스텝이 2, 2씩 증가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스텝 값이거든요. 18에서 마이너스 1, 18에서 18, 16, 14, 12, 2, 0. 마이너스 1은 포함 안 된다 그랬잖아. 스텝이 마이너스 2고. 그래서 시퀀스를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이 시퀀스를 가지고 다음 동영상에서 for workhorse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갑니다.